어머니, 나 저기 밥 메고 올게요. 여 그늘에 앉아 계세요.
밤에
여 앞에 여 밥 메고 올게요.
시방.
예.
<laughs> 나는 너무나 나 다 먹고 너무나 그냥 먹는데 나는 뭐라 이 다리가 아파도 내 뭐네.
아이고 어머니, 나만 없으면 만날 밭에 가시는 거 다 알고 있네요.
저기 보세요. 풀 하나도 없고 우리 어머니가 다 맸어요.
혼자 된 며느리가 묵고 살라고 허덕거린 거이 보기 안 싫은 게 뭐이라도 도와주고자 마음이시겠지요.
저 일을 하다가도 가만히 생각하면 이러다가도 생각하면 눈물이 나요. 그러다가 아이고 이거 이래서는 안 된다. 내가 강하게 마음을 먹어야겠다 하고 또 그냥 막 에이 그막 웃음을 막 안 나오는 웃음을 웃고 그렇게 많이 살았어요. 내 세상을.
신랑 일찍 떠나보낸 내 앞에서 힘든 내색 안 하실라고 아들 앞세워본 어머니는 또 얼마나 애를 쓰셨을게라.
저기 보세요. 우리 어머니 나 일한다고 오고 계세요. 다칠까봐 무리하지 말라고 몸 아플까봐도 걱정하고 항상 날 걱정돼갖고 저 바위 위에서 쳐다보고 있어요.
어머니는 나만 바라보고 나는 또 어머니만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렇게 살았구나 싶네요.
어머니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귀가 먹어서 말을 잘 못 알아들으셔.
아이고 내가 가야 엄니도 가실란갑다. 덕분에 오늘은 일 쬐까만 하고 쉬면 쓰겄어.
어머니 집에 들어갑시다.
응? 가, 아이고 나 꼼짝도 못해.
조심해 하셔.
어머니, 늙지 말아요. 나는 어머니 의지로 산디 자꾸 쪼그라드신 게 걱정이요. 내가 더 꽉 붙들어야 쓸란갑소. 어찌 살고 싶은 세월 고개고개 넘다 본게 요런 날도 오네요. 어머니, 조금만 기다리셔요. 내 솜씨가 어머니만 못하지만은 정성껏 드시기 좋게 해드릴게.
어머니가 거의 다 젊어서 나 밥을 해줬지요. 이제 내가 이제 나이 많은 게 또 신찬에 뭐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해드리지요. 1년 전부터 손 안 대요. 그 안에는, 1년 안에는 또 반찬도 자기가 막 만들려고 애를 쓰고 하더만 이제 자기도 이제 안 되겠는가 이제 포기했어요.
어머니가 집에서 살림해 주시고 아그들 다 걷어주신 게 내가 일도 했지. 그러나면 밥도 지대로 못 먹었을 거요.
어머니! 어머니! 귀가 안 들리네. 어머니!
몰라 몰라.
열 식사하세요.
인자 그만 자셨으면 싶은 나이는 97이나 자시고 밥은 잘 안 자실라건 게 어찌했을란가 모르겠네요.
어머니! 어머니! 어머니!
몰라 몰라.
정신
몰라고 사진 자꾸 찍었다. 미쳤다고. 미쳤다고 찍어.
지금도 아주 오래 일어나 꼼짝.
나라고 뭐. 미쳤다 뭐.
<laughs> 왜 그래요? 왜 성이 나요? 왜? 예? 우리 어머님이 또 나이가 어느 정도 이제 드시니까 혹시나 요양원에 보내실까봐 그래서 가끔 이제 뭐 모르는 분이 오시면 화를 갑자기 내고 그래요.
어머니, 걱정 마셔. 나는 대대 어머니가 요 손 놓고 어디 가볼게미 걱정이요.
저 결혼하고 지금까지 같이 사니까 친정엄마보다 더 정이 있어요. 또 이물없고. 시아버지는 얼굴도 못 봤어요. 시집 올 때도 시아버지는 안 계셨어요. 그리고 남편은 나 45살에 돌아가시고.
참말로 그때 어머니라도 저때 계셨은 게 살았지. 안 그랬으면 못 살았을 거예요.
가끔 많이 아픈 것 같고 뭐 그러면은 아이고 또 어머니 돌아가시면 나 혼자 무서워서 어떻게 살 거나 그런 생각이 들어가요. 지금도.
그런 게 여태까장 어머니가 밥상 앞에 앉아 계신 것만도 감사해요. 전에는 이맘때면 날새기가 바쁘게 여기 올라가갖고 해지는 중도 모르고 밤 주워서 돈 많이 샀는데
옛날에는 멧돼지가 여기까지 내려와요. 멧돼지가. 밤 주스면 한번 밤 주스러 오니까 새끼를 6마리를 데리고 애미까지 7마리가 요리 쭉 가대요.
시방 생각하면 나도 밑에 딸린 자석이 삼형제나 되는 애미라. 그러고 무슨 중도 모르고 댕겼던 갑서라.
이 길이 내 고생길이요. 옛날에는 여기서 지게로요, 요런 길도 없고 지게로 요리 쭉 지고 여기 한가마이로 지고 짊어지고 내려오거든요. 집에까지. 집에까지 지고 내려와 갖고 또 그놈 캐리 갖고 담아서 그리 팔고 그랬는데 그걸 해마다 몇 년을 그리 주다 보니까 이 막 여기가 내려앉았어요. 한 해는. 그리고 병원에 가서 내가 얼마나 고생을 하고 또 그래갖고 와서도 또 그래갖고 또 죽고.
그게 사람 일은 장담 못한다고. 각시 때만 해도 시집 잘 갔다고 했는데 내 앞에 그런 고생길이 있을지 누가 알았겠어.
홀씨 엄마이가 시집을 가면 시집살이를 시킨다는데 우리 어머니는 시집살이는 안 시켰어요. 안 시키고 시집가니까 방아를 막 찌갖고 절구로, 옛날에 도구통이라고 있어요. 이런. 그걸로 찌갖고 밥도 해먹고 그러더만요. 방앗간이 없어갖고. 그래서 내가 그거 할 줄 몰라서 요리 찌면 저리 치워라 저리 치워 내가 할란다 그래 버리고.
아들 잃어불고 나서도 억장이 무너졌을 거인데 혼자 된 며느리 생각하시니라고 내 것도 못 하실 적에 그 속이 오직 애슬랍디요.
내가 일을 들에 갔다가 집에 오면 만날 막 이런 말씀을 하세요. 이렇게 해요. 속으로 우는 것처럼. 그러면 내가 이제 저쪽으로 못 들은 것 같이 마음이 참 괴로우신갑다 하고 못 들은 것 같이 있다가 또 이제 <laughs> 요리 살짝 오면 이제 어머니는 내가 못 들은 줄 알아요. 그러니까 내가 오면 그러다가 아무 말 안 해요. 그만 그치버려요. 아이고 좀 쉬었다 합시다. 여기 물이 시원하니 참 좋아요.
참 어머니나 나나 그 사람만 살아시면 인자 넘부를 것 없는데 원망해봤던들 못하겠어요.
이제 힘들 때마다 왜 나를 놔두고 내가 먼저 갔으면 차라리 좀 나는 편할 건데 그럴 때도 있어요.
아이고 무정한 영감은 가불었지만은 어머니는 나만 치달고 계실 거인 게 애태우시기 전에 갈랍니다.
항상 기다리지요. 또 늦게 오면 작대기를 막 두드리면서 왜 이렇게 늦게 오냐고, 일 가서 무슨 사고가 생기는가 어쩐가.
그러게 집에서 나를 지달리는 사람이 있구나 싶으면 마음이 든든하니 좋아요. 어머니, 아이고 매 우리 어머니 아그들 마이로 앉은 채로 살으라니 잠드셨네.
어머니, 누워서 주무세요.
음.
누워서 주무세요. 앉아서 주무시지 말고.
<laughs> 안 같은 게 잘 오네.
응.
인자 다 내려놓고 잠이라도 편케 주무셔. 29 청상에 혼자 되세갖고 이날 평생 애면 글면 짠하게 사신 우리 어머니.
우리 어머님이 젊어서 고생을 하셔가지고 손가락이 많이 굽었어요. 내 손보다 더 굽은데.
헐 시아버지 보심서 혼자 아들 둘을 키워갖고 장남을 가슴에 묻어불고 이 며느리 서른가장 다 품어안고 사시느라고 애쓰겠어.
내가 또 어머니 보는데 울면 어머니가 또 안 보는 데 가서 울까봐 나도 슬픈 일이 생기도 울지를 못하고 참고 강하게 살았어요, 저도.
아이고, 그랑께 영감 생각나도 이라고 어머니 주무실 때나 안 계실 때 살짝이 사진이라도 보고고요.
이 사진은 우리 영감 사진이고요. 이 사진은 우리 시아버님 사진이라요. 우리 옛날 사진이라 이 사진이 좀 새카매서 그렇지 우리 영감 밉상은 아니라요. 이거 참 밉상은 아닌데요.
세상 좋은 사람이 어째서 말 안 듣고 그놈의 술을 그라고 묵어갖고 어머니랑 나한테 이 못할 짓을 하고 갔는가 모르겠어.
마지막에 말도 나보고는 말도 아무 말도 안 해요. 우리 어머니 보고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우리 막내가 보니까 옷을 그 베개에 있는 옷을 갈아입더라네요. 그러더만 그만 곱게 돌아가셨어요. 돌아가실 때는. 오직 가기 싫었을까마는 못 이기 병에 못 이기서.
어머니랑 어린 자식들 나한테 맡기고 간 것도 미안한데 빚가장 몽창 남겨놓고 갈란 게 그라고 할 말이 없었던 갑제라.
참 이 얇은 거 이거 다 농협 영수증인데요. 내 빚 갚은 영수증이요 이거. 내 눈물이고 이거.
죽고 살고 벌어서 쪼깐씩 갚아나갈 때마다 오진 맘도 있고 서런 맘도 들고 그래서 차곡차곡 못해 놨네요.
하나씩 하나씩 갚으면서 영감한테 내가 이리 빚 갚았다고 자랑도 하면서 이리 다 갚았어. 영감 사진 밑에 딱 놔뒀어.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못 만나도 다음 세상에 영감 만나면 그런 이야기도 하고 저런 이야기도 하고, 그리고 내가 참 죽는 날까지 우리 시어머니 잘 모실 생각이요. 어머니 또 뭐다요?
감자 깎아나요.
항상 저렇게 하려고 해요. 일이 없어야 안 하지. 일만 보면 자꾸 막 하려고 해요.
어머니가 그동안 해주신 것만으로도 차고 넘치요. 그게 인자 나 도와줄라 말고 어쩌든지 건강만 하시오.
어머니, 어머니, 오래오래 같이 살아요.
응. 오래 살면 어떡해.
그런 말씀 마셔. 어머니 가시면 나는 애비 보낼 때보다 더 서럽고 서운할 것 같소.
어머니, 젊었을 때도 일 많이 도와주고 항상 나를 지켜주셔서 고마워요. 어머니 전생에 내가 무슨 뭐 팔자가 그런가 어쩐가 그거는 몰라도 어머니 도움을 많이 받고 지금까지 살고 있어요. 항상 웃는 낯으로 서로 사랑하고 오래오래 서로 지켜보고 사는 것이 제 소원입니다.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나랑 같이 건강하게 삽시다.
음.